자, 지난 시간에 우리 미분계수에 대해서 했다, 그지? 그래서 f prime a, f prime a 지난번에 했었어, 그지? 그래서 f prime a다. 그러면 뭘 해야 된다? 일단은 이게 y는 그러니까 fx의 x가 a일 때에 뭐가 된다? 미분계수라고 부른다. 미분계수. 실제로 계산할 때 어떻게 한다고? Fx 미분해서 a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그건 알고 있는 거지, 그지? 계산할 때는. 근데 이거를 fx의 x가 a일 때의 미분계수라고 부른다고. 알겠지? 그 다음에 이 미분계수의 정의가 뭐라고 그랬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왜 나온다고 이게? Fx가 이렇게 생겼을 때 여기를 a라고 하고 지금 여기서 h니까 요 길이를 h라고 하면 여기가 a 플러스 h가 되고 그럼 a부터 a 플러스 h까지의 평균 변화율은 요 직선의 기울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에서 이걸 빼니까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이게 이 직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limit h가 0으로 간다는 얘기는 이 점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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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a, fa로 가까이 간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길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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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든다는 얘기지. 그러면 분명히 얘까지는 뭐였어? 이 점하고 이 점의 평균 변화율 이 기울기였는데 이 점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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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로 가까이 가면은 그냥 a에서의 순간적인 이 접선의 기울기랑 같아진다는 내용이지. 그래서 이거라고 했어. 그냥 하나 더 뭐 있다고 그랬어? 이제 h 대신에, 자, 이번에는 h 대신에 여기가 x면 이 평균 변화율이 어떻게 돼? 이 길이분의 이 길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x-a분의 fx-fa가 되겠지? 그럼 똑같이 이제 이 점이 1로 다가간다는 얘기는 x가 a로 다가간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limit x가 a로 가까이 간다. 같은 얘기라고. 그래서 limit x가 a로 갈 때 x-a분의 fx-fa도 f prime a를 얘기한다. 그래서 학교 시험에서는 뭐가 중요하다고? 여기 h, h가 같아야 되고 여기 a, a가 같아야 f prime a를 의미하는 거고 여기도 x, x, a, a가 같아야 f prime a라고 할 수가 있다. 전화 중요해. 중간고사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 중간고사에서 이게 제일 중요해.
미분계수 무조건 나오니까. 그래서 우리 이거 계속 매 시간마다 외우는 거 내가 시켰었잖아, 특강할 때, 그치? 그만큼 중요하다고. 그 다음에 그래프적으로는 어떤 의미가 있다고? Y는 fx 위의 점 a, fa에서의 뭐가 된다? 접선의 기울기가 된다. 그러니까 fx가 이렇게 생겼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가 a, fa라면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해서 a를 집어넣으면 된다. 결국 접선이라는 것도 뭐야? 결국 접선도 직선이야. 직선은 뭐야? 결국 1차 함수야. ax 플러스 b. 그러니까 기울기랑 y절편만 알면 끝나는 거지. 근데 그 기울기를 뭐로 구하겠다는 얘기야? 미분계수로 구하겠다는 얘기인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오늘 이거에 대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오늘은 요거 이 미분계수의 정의를 좀 외우는 시간을 갖는 거지. 알겠지? 자, 그래서 f'(a) 미분계수의 여러 가지 의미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 알겠지? 설명 안 하려고 했는데 또 해야지. 응? 내가 재밌는 학원을 봤어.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렇게 한 자리가 한 50개 있어요. 쫙 50개. 그럼 이제 50명이 이제 수강을 하잖아. 그럼 수업이 진행이 되는 거야. 그 수업을 이렇게 찍는데, 근데 선착순 50명 안에 못 들었어. 그럼 못 들어오지. 그럼 여기 옆방에서 듣는 거야. 대신에 뭐로? 화면으로. 그래서 이 수업이 만약에 뭐 10만 원이면 거기 한 6만 원 한대. 재밌다, 그지? 재밌는 시스템이야, 그지? 근데 그렇게 해서 들어야 돼? 나 같으면 안 들어, 씨. 뭐 그렇단 얘기예요. 신기했어. 자, 55페이지. 뭐 오늘 여기 끝내버리지 뭐. 빨리 해가지고. <laughs> 뭘 또 끝낸다니까 책 이렇게 봐 또.
5개요?
응?
어디까지 끝냈는데요?
근데 있잖아. 왜 자꾸 내가 나가는 진도에 자꾸 니네가 참견하려고 그래.
그냥 궁금해서 그런 겁니다. 네, 여기까지요?
응?
도함수까지요?
자,
못 끝나겠어.
이거는 그냥 필수 예제 하나만 풀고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자, fx가 어떻게 생겼어요? x제곱 마이너스 x지.
근데 x의 값이 2에서 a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이 4래. 그럼 평균 변화를 어떻게 구하는 거야? x가 2에서 a까지 변할 때니까 a-2분의 fa-f2가 평균 변화율인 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 예를 들어서 얘가 2차 함수니까 이렇게 생긴 건데 여기가 2고 여기가 a고 x가 2에서 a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 기울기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x축의 증가량분의 y축의 증가량 하는 거니까 a 빼기 2분의 fa-f2 하면 되겠지. 알겠어? 야, 그만 자. 이게 4가 나왔다는 얘기지. 계산할 수 있지? 넘어간다 이거. 자, 2번. 이제 2번이 이제 시험에 나오겠지. Fx가 x제곱 마이너스 1인데 x의 값이 마이너스 1에서 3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과 x가 a일 때의 미분계수가 똑같다. 자, 식 세워볼까? 3 마이너스 마이너스 1분의 f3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이랑 f prime a랑 같다, 그런 얘기야. 근데 지금 아직까지 이 책에 있는 요 단원에서는 미분 배웠어, 안 배웠어? 아직 안 배웠지, 그지? 우린 그냥 가자. f prime x가 뭐야? 2x지. F prime a니까 얘가 뭐가 나오는 2a 나오는 거야. 책에서는 아직 미분 안 나온 걸로 돼 있으니까. 이거부터 계산하자고. 4분의 자, f3이면은 8이지. F-1이면은 0이지. 이게 2a가 나왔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여기에 2가 되니까 a는 뭐가 된다? 1이 된다. 그럼 시험 때 깜빡해서 이 평균 변화율이 생각이 안 나면 못 푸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알겠지? 이 문제를 못 푸는 애들의 거의 100%는 다 그거야. 평균 변화율이 순간 생각이 안 난 거야. 평균 변화율 어떻게 했더라? 기억이 안 난 거지. 그럼 그냥 못 푸는 겁니다. 여기 넘어가고 쉬우니까. 자, 이제 이 두 가지에 대한 문제야. 자, 이거 두 가지, 이거 두 가지. 이건 뭐 그때도 얘기했었지? 계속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다고 여기는. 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가 뭐다? f prime a다. 어제 내 거 유튜브 검색하다가 재밌는 영상을 봤어. 어떤 수학쌤 유튜브 그 강의 제목이 뭐인지 알아? 로피탈 절대 쓰지 마세요. <laughs> 순간 내가 민망해지더라고. 그봐, 다 달라 생각이. 나는 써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근데 얘들아, 너네가 사실 이 미분계수 공식을 까먹을 수도 있잖아. 그지? 근데 얘도 엄밀히 따지면 0분의 0이야. H가 0으로 갈 때잖아. 그럼 분모 0으로 가지. H 0으로 가면 어떻게 돼? FA-FA지. 그러니까 얘도 솔직히 0분의 0이야. 그럼 분모 분자 미분해서 0 넣으면 이거 나와야 돼. 이해가 돼? 근데 어떤 문자에 대해서 미분해야 돼? H. H. 그럼 이거 분모 미분하면 1이고 이거 미분하면 F prime A 플러스 H고 이건 상수니까 미분하면 없어지는 거야. 그래서 H에 0 넣으면 뭐 나와? 이거 나오잖아. 그러니까 시험 때 이게 기억 안 나면 이렇게 해야 돼. 몇 번 해줄게 이렇게. 알겠지? 근데 지금 너네가 이거를 미분하는 거를 봐봐. 우리가 이 y는 fx라는 거를 미분하면은 그냥 f prime x가 되는 거잖아. 미분할 수 있으니까. 그지? 합성함수 미분법을 설명을 해줄게. 나중에 또 할 거긴 한데 fx 안에 이렇게 다른 함수가 들어있는 걸 미분할 수도 있잖아. 그지? 이런 함수가 예를 들면 어떻게 생긴 거야? f에 뭐 3x 플러스 1. Fx 안에 3x 플러스 1이 들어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 3x 플러스 1이 gx인 거지. 그러니까. 이런 함수 미분할 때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뒤에서 하긴 해요. 크게 한번 미분해요. 겉에 있는 거. F prime gx. 그 다음에 이제 안에 있는 거 미분해야지. G prime x. 이해됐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돼? F prime 3x 플러스 1. 3x 플러스 1 미분하면 뭐야? 3이지. 똑같이. 알겠어? 그러면 이제 나중에 미적분 하시는 분들은 3개짜리가 있어요. 3개짜리가. 이런 게 있을 수 있어. 그럼 봐봐. Fx 안에 gx가 이렇게 있는데 gx가 이렇게 n승이야. 그럼 크게 미분 한번 해야 되지. 그럼 어떻게 해? 차수가 내려가고 f에 gx에 차수가 내려가지. 그 다음 안에 있는 건 fx지. 그러니까 f'x는 하지. 그 다음, 아니 f'에 gx. 그 다음 안에 함수가 또 있지. G'x. 이렇게까지 미분해야지. 알겠어? 그러니까 만약에 fx 안에 gx가 들어있는데 그 안에 gx 안에 hx가 또 들어가 있어. 함수가 이렇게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 단순하게 그냥 크게 한번 미분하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거 미분하고 그 다음에 또 그 안에 있는 거 미분하고 이렇게 한다는 얘기인 거야. 쉽게 생각하면. 알겠지?
그래서 지금 좀 쉽게 풀기 위해서 이 수투를 배우는 과정을 내가 조금 바꾼 거야. 일부러 미분 먼저 알려주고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자, 이거에 대해서 할 거니까 문제 보자. 자, 일단 정석으로 풀고 그 다음에 설명을 또 할게요. 자, 첫 번째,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4h 마이너스 fa. 됐지? 얘는 그냥 뭐야 이제 여기가 4h니까 여기도 4h가 돼야 되는 거지, 그지? 그럼 밑에를 4h로 만들었으니까 다시 4를 곱해주면 그만인 거지. 그러면 이제 여기랑 여기랑 같으니까 얘가 뭐가 된다는 거야? f prime a가 된다는 얘기지. 거기다가 4배 했으니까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4f prime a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못하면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하는지조차 못 알아듣는다고. 알겠어? 그러니까 이 포맷을 꼭 맞춰줘야 되는 거라고 하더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알겠지? 자, 근데 말 나온 김에 해보자. 자, 까먹었어. 이걸 해야 되는데 까먹었어. 이것도 0분의 0이지. H가 0으로 가니까 분모 0으로 가고 h 0으로 가니까 fa 빼기 fa니까 0분의 0이란 말이요. 그럼 h에 대해서 분모 분자 미분하자고. 그럼 분모는 1이고 그럼 분자는 어떻게 돼? F prime의 a 플러스 4h지. 근데 안에 4h가 함수가 또 있지. 뭐 곱해야 돼? 4. 이해돼? 그러고서 h가 어디로 가? 0으로 가지? 그럼 지우면 되잖아. 그럼 뭐야 이게? 4배 f prime a 똑같지. 기억 안 나면 이렇게 하는 거야. 로피탈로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거 하고 있는데 잠이 와? 지금 졸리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뇌한테 나는 안 졸리다라는 신호를 주기 위해서 천장을 바라봐. 아이, 그 목 올리지 말고 눈을 크게 뜨라는 얘기지. 알겠어? 자, 두 번째 것도 해보자고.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마이너스 h. 자, 정석적으로 한번 푼다. 자, 이 포맷 맞추는 거예요. 자, 봐봐 지금 a 플러스 h, a 마이너스 h가 있는데 fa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 문제의 의도는 뭐 하는 거야? 여기다가 fa를 한 번 더 해주고 한 번 빼주자는 거지. 그럼 상관없으니까. 원래 의도는 이거지. 그럼 원래 시간은 변함이 없으니까. 짝을 누구랑 누구랑 짓자고? 마이너스 fa가 필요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랑 얘랑 짝을 지우면 되지.
얘랑 얘랑 짝을 지으면 어떻게 됐어? limit h가 0으로 갈 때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는 만들어졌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얘네 둘이 짝을 지어야 되는데 마이너스가 없으니까 여기 앞에 있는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마이너스 이렇게 묶어냈잖아. 그러니까 f의 a 마이너스 h 마이너스 fa가 이렇게 된 거지. 이해가 됐지? 그 다음에 이게 쭉 해서 h야. 근데 h 이렇게 잘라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됐지? 그럼 얘가 여기에서 이제 뭐가 된 거야? F prime A가 된 거고. 여기는 여기 마이너스 h다. 그럼 얘도 마이너스 h가 돼야 돼. 근데 마이너스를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를 다시 곱해주면 플러스로 바뀌지? 이해돼? 그럼 이제 여기가 여기랑 같고 여기 여기 같으니까 얘가 이제 뭐가 돼? 플러스 f prime a가 되지? 그러니까 구하라고 하는 건 뭐야? 두 배의 f prime a 구하라는 얘기였던 거야, 이게. 이해돼? 자, 근데 시험 때 기억이 안 났다. 근데 이걸 왜 알고 있어야 돼? 니네 시험 때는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걸 고르라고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원리는 알아야지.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원리를 아는 상태에서 요령 있게 푸는 건 괜찮다고 했잖아, 그지? 자, 여기에서 한다 이제. 이게 기억이 안 난다. 자, 그럼 얘도 0분의 0이야. H가 0으로 가니까 0분의 FA 빼기 FA니까 뭐 이것도 분모 분자 미분해서 0 넣자고 H에다가. 자, 분모 미분하면 1이야. 분자 미분하면 어떻게 돼? F prime의 A 플러스 H가 되고 그다음 마이너스의 F prime의 A 마이너스 H가 되는데, 자, 여기 마이너스 H가 있으니까 미분하면 마이너스 1이지? 그러니까 뭘로 바뀌어? 플러스로 바뀌지. 어? 이해 안 되면 지금 얘기해. 그 다음 H가 0으로 가는 거니까 결국 어떻게 돼? 2배의 F prime A 똑같잖아. 이것이 빠르지. 빠르기는. 그치? 그래도 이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걸 쓰셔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사실 나 같아도 시험 때 이렇게 해. 그치? 괜찮잖아. 이해가 좀 되죠? 그러니까 여기 2-2 한 문제만 하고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갈게. 거기 2-2 뭐라고 써있냐? limit h가 0으로 갈 때 4h분의 f의 1 플러스 2h 마이너스 f의 1 플러스 h를 계산한 게 4분의 3이 나왔는데 f prime 1을 구하래. 자, 이렇게 지저분하게 문제가 나오면 물론 이것도 뭐 해야 돼? F1 더하고 빼야 돼. 그 다음 4h 맞춰주는 거지 나중에. 그지? 근데 이것도 결국 뭐야? 0분의 0이지? 로피탈 해보자. 자, 분모 뭐야? 미분하면 4야.
그치? 분자 미분하면은 어떻게 돼? F prime에 1 플러스 2h 곱하기 2i 2h 있으니까 그 다음에 0 넣으면은 이거야. 그냥 f prime 1 두 배 한 거. 됐지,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하면은 마이너스에 f prime 1 플러스 h, 그치? 근데 h 0으로 가니까 이거야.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4분의 f prime 1이 뭐가 나왔다는 거야? 4분의 3 나왔다는 얘기야. 그럼 f prime 1은 뭐야? 3이지. 이렇게 로피탈로 풀 수 있다는 얘기야. 근데 이걸 왜 안 써? 이렇게 좋은 거야. 그치? 누가 내 영상 보고 댓글 남기는 거 아니야? 응? 쓰면 안 된다고? 그럼 난 별로 상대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 자, 두 번째. 두 번째 거 뭐였어요? 자, 이거지. limit x가 a로 갈 때 x-a 분의 fx-fa도 f prime a라는 거지. 이 포맷에 맞춰야 되는 거라고 했어요. 여기가 x일 때 여기도 x가 돼야 되고 여기가 a일 때 여기도 a가 돼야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얘도 따지고 보면 뭐야? 0분의 0이지. A 빼기 a분의 fa 빼기 fa. 그러니까 얘도 돼, 로피탈. 알겠어? 자, 이것도 기본 문제 풀고 로피탈 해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개 쪼로록 할게. 자, 필수예제 3번에 자, 1번. 자, limit x가 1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fx 마이너스 f1이잖아, 그지? 자, 이것도 가자. 여기가 fx 마이너스 1이니까 밑에 뭐가 필요해? x 마이너스 1이 필요한 거야, 그지? 이걸 인수분해 하면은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지. 앞에 봐라. 여기서 이 와중에 이만큼이 뭐가 되는 거야? f prime 1이 되는 거고 1로 가면 얘는 2지. 그러니까 뭐가 된다? 2분의 1에 f prime 1 구하라는 얘기인 거지. 알겠지? 얘는 인수분해니까 쉬워요. 두 번째. 자, limit x가 1로 갈 때 f의 x 3승 마이너스 f1 분의 x 마이너스. 자, 이거 뭐야? 이거 뒤집은 거야. 뒤집은 거야. 그 다음에 여기 괄호 안에 있는 건 못 바꾸니까 그럼 위에가 뭐가 돼야 돼? x 3승 마이너스 1 돼야 되지? 그러니까 얘가 x 3승 마이너스 1 되려면은 여기에 뭐 곱해야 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를 곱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곱해야 분자가 어떻게 돼? x 3승 마이너스 1 딱 되지.
곱셈 공식 기억나지? A-B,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됐지? 그럼 여기에서 이제 이만큼이 어떻게 돼? 이만큼이 f prime 1 분의 1이야. 뒤집힌 거야. 알겠지? 그 다음 x가 1로 가면 얘가 어디로 가? 3으로 가지? 그럼 뭐가 돼? 3 f prime 1분의 1이 되는 거지. 됐니? 됐지 이것도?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제일 어렵다. 잘 봐봐라. 어쨌든 1번, 2번은 다 인수분해 아니면 곱셈 공식이니까 여기 조금 어렵지. 잘 봐봐. 근데 다 했던 거랑 비슷해요. 자, 뭐가 필요하냐? 밑에가 x-1이니까 위에가 fx-f1이 필요하잖아, 그지? 근데 온전히 f1만 있는 건 없잖아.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는 거야? 아까 거랑 비슷하게 f1을 한번 더 해주고 한번 빼주고. 이 식이 변함이 없는 거지. 그럼 이 와중에 얘네 둘을 뭐 해? 마이너스로 묶어가지고 fx-f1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거지. 이해됐니? 그 다음에 얘네 둘은 뭐 해? f1로 묶으면 x-1이 돼요. 정리할게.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잘 봐. 마이너스에 fx-f1이 됐고, 됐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플러스 f1에 x-1 이렇게 됐지 이제? 그럼 어떻게 돼? 요건 이렇게 약분돼서 없어지고요. 얘가 뭐야? 마이너스 f prime 1이지. 더하기 f1 하시면 돼. 됐니? 됐죠? 여기까지? 자, 이것도 로피탈로 해볼게 봐라. 자, 얘도 결국 0분의 0인 거 확인해야지. 1 빼기 1, f1 빼기 f1. 0분의 0이 로피탈 한다. 자, 분모 미분하시면 1이고요. 분자 미분하면은 f1 마이너스 f prime x지? x의 계수가 이거니까 1 집어넣으면 이거 나와 안 나와? 나오지. 이해되지? 역시 빠르지. 근데 이걸 왜 알고 있어야 되냐? 아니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알겠어? 알고 있어야지. 자, 그래서 이게 미분계수에 대한 얘기고, 이게 일단은 첫 번째로 첫 번째 우리가 중간고사일 때는